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, 전 당대표가 본인이 이 사람은 자기 재판에 대해서 자기가 법무부 장관일 때 공소 취소 개인적인 청탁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.
저한테 전화하셨잖아요. 나 의원님, 나 의원님, 저한테 전화하셨잖아요.
이게 개인적인 일입니까?
아니죠. 예.
아니, 내 말은 뭐냐면은 이 사람은 그 전에도 공소 취소 청탁을 그냥 아무 꺼리낌 없이 했던 사람이야. 그걸 국민의힘 당대표가 인증을 했어.
네.
아니, 이런 사람을 어떻게 법사위 간사로 임명합니까? 그래서 이제 논평을 냈더니 어제 그냥 막 나경원 의원이 막 보도자료를 내고 뭐 내가 뭘 잘못했냐.
그거 아니다?
<laughs> 똑같아, 내용도.
아.
이
빠루를 가져온 건 민주당이다.
빠루 사건이 내 개인적인 사건이냐? 당신 개인적인 재판이잖아.
그렇죠. 예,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.
당신 개인적으로 한동훈한테 청탁해. 한동훈한테 이게 내 개인적인 일이니까 한동훈이 뭐라고 했어?
네.
개인적인 청탁하셨잖아요. 네, 네를 네 번 했어요.